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내 아이는 초등학교 2학년 교과서를 알면 아이 공부가 보인다 편입니다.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서에 관한 이야기. 초등학생 아이를 둔 엄마, 아빠, 그리고 학교 선생님을 위한 생생한 이야기입니다. 교과서를 집필한 선생님의 재미있는 새 교과서 이야기 들어보세요. 출판사 지학사. 지은이, 이현, 이영래, 김성여, 조상현, 김희진. 말로 하는 3단 논술 알려드릴게요. 2학년은 생활 속의 시인이래요. 아이 수준의 시를 쓰기 때문에 어린 시인이라고도 말하죠. 주변에 있는 동시집 충분히 시 읽기를 시키고 엄마와 함께 시 써보기를 하세요. 2단계 관찰의 중요성, 필요성 공감하기, 그리고 관찰하기. 주변에 널린 것들이 우리의 소재죠. 아이들과 함께 걸어갈 때 주변에 있는 것들, 그리고 집에서 라면 끓일 때, 음식 만들 때 관찰하며 함께 공감을 나눠보세요. 3단계 부모와 함께 시쓰기. 처음에는 엄마 한 줄, 아이 한 줄 번갈아 가면서 써보기를 권장합니다. 다른 사람이 생각하거나 보지 못한 아름다움 찾아내기. 비유적 표현과 흉내내는 말로 표현해보며 시쓰기를 함께 해보세요. 그리고 시를 읽을 때, 동화책을 읽을 때, 글을 읽을 때 무척 빠르게 읽지만 오독하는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글을 읽을 때 인물의 마음이 드러나게 읽어야 되겠죠? 대화 장면을 읽을 때 인물의 성격이 잘 드러나게 읽습니다. 대화에서 높낮이를 고려하며 읽습니다. 주변 친구가 들을 수 있는 크기로 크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가 직접 책을 고르게 하고 고른 책 중에서 행과 행이 바뀌는 부분을 얼마나 잘 이어서 읽는지 시합을 한번 해보세요. 엄마가 먼저 읽고 자녀가 나중에 읽습니다. 엄마가 의도적으로 행의 끝부분과 다음 행의 첫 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어 읽지 않아 봅니다. 아이는 별 점수를 매기고 이유를 말하게 합니다.
아이가 끝부분과 앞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어서 읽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다음에 아이에게 읽게 합니다. 아이의 읽기 모습을 보고 부모님은 별 점수를 매깁니다. 행의 끝부분과 그 다음 행의 앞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어 읽으면 만점을 줍니다. 그리고 칭찬을 해주면 되죠. 아이들이 책 읽는 동기부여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간단하게 집에서 놀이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반의어 놀이를 한번 해보세요. 반의어는 뜻이 서로 반대되는 관계에 있는 말이죠. 반대되는 관계에 있다는 건 의미상의 대립관계에 놓여 있다는 걸 의미해요. 반의어 놀이를 한번 해보세요. 한 사람이 먼저 하나의 낱말을 말하면 상대방이 그 낱말의 반의어를 말하는 거죠. 많이 알아맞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자녀와 함께 해보세요. 여자, 남자, 남극, 북극, 안, 밖, 낮다, 높다, 가볍다, 무겁다, 넓다, 좁다, 많다, 적다, 크다, 작다, 잘생기다, 못생기다, 스승, 제자, 주다, 받다, 사다, 팔다. 이렇게 반의어 놀이를 하다 보면 아이들의 어휘력이 쑥쑥 늘어나겠죠? 2학년 아이들은 최소 3개의 문단은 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설명하는 글을 쓸 때 기준을 한번 정해서 써보도록 도와주세요. 설명하는 글을 쓰기 위해서는 대상의 특징을 자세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특징을 자세하게 나타내려면 대상의 특징이 될 만한 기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죠. 크기, 무게, 색, 용도, 느낌, 모양, 촉감 등 같이 다양한 기준을 만들어야 대상을 설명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런 기준을 생각하면서 아이와 함께 설명하는 글쓰기 활동을 하면 아이는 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글로 쓸 수 있는 대상이라는 점을 인식하게 되죠. 일기 쓰는 것, 그리고 평상시 책 읽고 독후감 쓰는 것도 글쓰기에 좋은 연습입니다. 자녀들이 논술 잘하길 바라시죠? 논술에 대한 관심 갖기는 생활 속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로부터 시작됩니다. 생활 논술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생활에서 문제점을 찾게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말하게 해보는 거죠. 자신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해결하도록 한번 도와주세요.
1단 문제 제기, 2단 주장하기, 3단 근거 말하기. 원칙 1. 생활 주변에 일어나는 문제점을 발견하게 해보세요. 원칙 2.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생각하게 해보는 거죠. 원칙 3. 해결책을 실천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생각하게 해보세요. 가령 학교 갈 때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친구, 본인이 약속을 했는데 지키지 않는 친구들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하고 지킬 수 있게 안내해 주는 것도 부모의 역할이겠죠. 수학을 잘하는 자녀로 키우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분류하기, 표 만들기, 그래프 그리기, 확률과 통계에 도움이 됩니다. 수와 연산에 있어 도움이 되는 거 세 자리의 수, 네 자리의 수, 받아 올림, 내림이 있는 덧셈과 뺄셈, 곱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형은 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도형을 통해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시고요. 측정, 길이 재기, 센티미터, 미터, 밀리미터, 단위를 환산하는 법, 시각, 읽기, 시계, 몇, 분, 전 이러한 것들을 일상생활에서 알려주면 수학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성에 있어서 문이나 물체에서 규칙을 한번 찾아보게 하고 수 배열표에서 규칙 찾기 놀이를 한번 해보면 수학이 훨씬 더 쉬워질 거라고 합니다. 계산기를 이용해서 띄어세기를 한번 해보세요. 910에서 시작해 더하기와 1, 0 단추를 차례로 눌러가면서 10씩 띄어세기를 해보는 거죠. 계산기를 사용해 일정한 단위의 수로 띄어세기를 하면 자릿값의 개념을 좀 더 직관적으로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10씩 띄어세는 경우에 910, 920, 930 등 숫자가 변하는 과정에서 가운데 10의 자릿수가 계속 바뀐다는 걸 관찰할 수 있죠. 이러한 관찰을 통해 자릿값의 개념을 이해하도록 해주세요. 내 아이에게 딱 맞는 심어 활동, 기하판을 이용해 여러 가지 도형을 만들어 보도록 해주세요. 조건을 변형시키면서 알맞은 도형을 만들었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기하판에서 사각형의 내부에 점이 8개 있는 사각형을 만드시오. 내부에 점이 5개 있는 사각형을 만드시오. 한 쌍에 마주보는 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만드시오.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수학에 자신감이 쑥쑥 올라갑니다.
수학 교육에서 강조하는 인성교육 내용입니다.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죠. 첫째, 상대방의 수학적 아이디어나 생각을 존중하며 경청한다. 둘째, 자신의 수학적 아이디어나 생각을 상대방에게 맞추어 설명한다. 셋째, 수학적 문제 해결 과정에서 서로의 수학적 아이디어나 생각의 가치를 인정하고 문제 해결에 도달하기 위해 생각을 나눈다. 넷째, 어떤 대상에 대한 수학적 이해의 과정이나 수학적 해결의 과정에 경직되지 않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유연하게 대처한다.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사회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내용입니다. 집에서도 학부모와 함께 구체적인 행동으로 드러나는 인성교육의 실천이 소중함을 늘 강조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보이는 표는 2학년과 3학년 수학 교과서 내용입니다. 수와 연산, 도형, 측정, 규칙성, 확률과 통계 어떠한 부분으로 나뉘어지는지 잘 한번 보시고 자녀와 함께 집에서 미리 예습이나 복습을 하면 좋겠죠? 통합 교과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통합 교과는 1980년대 초에 처음 만들어졌대요. 그런데 그때는 지금과는 조금 달리 바른 생활은 도덕, 국어, 사회, 슬기로운 생활은 수학과 과학을, 즐거운 생활은 음악, 미술, 체육을 원 교과로 통합하여 만들었어요. 그 후 국어와 수학이 떨어져 나오고 각 통합 교과를 구성하는 교과가 달라지면서 바른 생활은 도덕을, 슬기로운 생활은 사회와 과학을, 즐거운 생활은 음악, 미술, 체육을 원 교과로 통합한 교과로 자리 잡게 되었죠. 여러분들이 다니던 학교 생활과는 교과가 다르다는 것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2학년 수준에 맞는 통합 교과 내용 한번 잘 보시고 자녀와 함께 어떻게 생활하면 좋을지 곰곰이 고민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제에 대해 아이의 관심사를 높여주세요. 통합교과는 아이가 일상생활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중심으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아이가 지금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주제에 대해 가정에서 함께 관심을 기울인다면 아이의 학습을 더욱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요즘 배우고 있는 주제에 대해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나의 꿈에 대해 배우고 있다면 아이의 다양한 꿈에 대한 이야기를 듣거나 부모님의 어릴 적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방식이 그 예가 될 수 있어요.
또 아이가 관심을 보이는 직업을 직접적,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 직업 체험 교실을 함께 방문하거나 직접 찾아가 볼 수 있는 직업 현장이라면 함께 가볼 수도 있을 거죠. 그리고 관련된 책을 함께 찾아 읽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랍니다. 아이들과 집에서 주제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실천활동. 아이들이 가정에서 외출 후 손발 씻기, 밥이나 간식을 먹은 즉시 바른 자세로 이 닦기, 식사 준비할 때 부모님 돕기, 자신이 할 수 있는 집안일 정해서 담당하기 등과 같은 실천활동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탐구활동. 여름 교과서의 곤충이라는 주제를 다룰 때 학교에서는 아이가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곤충은 다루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아이가 관심 있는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등을 집에서 기르면서 탐구하는 기회를 제공하면 아이는 개인적인 관심을 지속적인 탐구활동을 통해 다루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표현놀이. 음악학원이나 미술학원 또는 스포츠클럽 등을 선택할 때는 아이를 훈련하는 곳인지 아니면 아이가 자신만의 창의적인 표현을 즐길 수 있는 곳인지 잘 살펴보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내 아이는 초등학교 2학년 교과서를 알면 아이 공부가 보인다 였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들어보시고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엄마 아빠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